안녕하세요. 은혜의 삼행시 조순옥 권사입니다. 오늘은요, 또 6월 마지막 끝주에 마지막 주말입니다. 금요일이요. 그래서 오늘은 6월 달은 호국보훈의 달이었다, 그죠? 참 감사하는 달이에요. 그죠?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제 참 피 흘려 죽어 돌아가셨던 그런 나라의 고마운 분들을 생각하고 감사하는 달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6월 달이 호국보훈의 달이 다 지나가네요. 그래서 오늘은 디딤돌, 걸림돌이라는 돌 이야기를 <laughs> 한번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디딤돌, 걸림돌 우리 많이 들어봤다, 그죠? 같은 점은요, 다 돌이에요. 그죠? 디딤돌도 돌이고 걸림돌도 돌이에요. 그런데 디딤돌하고 걸림돌은 어느 장소에 있는가, 그죠? 디딤돌은 무슨 개울가나 아니면 이렇게 그 뭡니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돌멩이가 디딤돌, 그죠? 그 다음에 걸림돌은 무슨 뭐 공원이라든지 길거리라든지 애들 놀이터라든지 뭐 차도 이런 건요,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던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정말 어디에 같은 돌이지만 어느 장소에 있는가에 따라서 디딤돌이 될 수도 있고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딤돌은 누가 필요에 의해서 갖다 놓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디 뭐 개울을 건너려고 하니까 누가 돌멩이를 갖다 놓고, 그죠? 또 뭐 이렇게 필요하니까 그 돌을 갖다 놓고. 걸림돌은 그냥 마음대로 굴러다니는 게 걸림돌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그러면 디딤돌은 무엇에 비유할 수 있겠나 생각하니까 디딤돌은 섬김이다. 디딤돌은 누구에게 힘이 되어주는 돌이 디딤돌이잖아요. 그러니까 디딤돌은 섬김이다. 그 다음에 걸림돌은 막 그 뭡니까? 내 마음대로 막 내 편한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걸림돌은 성공이다.
내가 막 성공하기 위해서 내가 막 남은 신경 안 쓰고 막 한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이 성공이 아니고 우리는 섬김이다. 우리가 가는 길은 성공이 아니고 섬김이다. 예수님도 그죠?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고 섬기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성공하는 게 아니고 섬기다. 섬김이다. 그래서 섬김은 디딤돌, 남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돌, 섬김이고, 걸림돌은 내 성공을 위해서 내 마음대로 다른 사람은 신경 안 쓰고 하는 게 성공인 것 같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나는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이렇게 할 때 보면 우리가 나는 오로지 완전히 100% 다 디딤돌이야. 나는 오로지 100% 다 걸림돌이야. 이런 건 아니다. 그죠? 나도 어느 누구에게는 디딤돌이 될 수 있고 어느 누구에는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도 그러고 어느 누구도, 그죠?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뭡니까? 그 디딤돌, 걸림돌 그런 것들이 아, 저 사람은 어느 장소나 막 걸림돌이 돼 안 왔으면 좋겠어. 막 이렇게 그렇게 뭐 완전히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많은 부분이 그 사람은 걸림돌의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은 참 그 뭡니까? 저 사람이 오면 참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저 사람은 참 그 뭡니까? 우리에게 그런, 그거는 디딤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니까 자기 눈에 있는 들보, 들보는요, 앞에 대자가 대들보, 집 지을 때 큰 기둥이잖아요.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요, 보지 않고 남의 눈에 조그만 티를 보고 막 그 좀 빼라 빼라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나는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디딤돌에 많은 치우침이 있나 걸림돌에 많은 치우침이 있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생각. 우리가 호국 보훈의 감사의 달에, 그죠? 우리도 감사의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요. 그래서 우리가 남은 돋보기로 본다는 거예요. 막 돋보기로 막 자세하게 막 세포 하나까지 막 이렇게 막 관찰을 하면서 지적을 하고, 자기는요 망원경에 저 멀리서 막 희미하게 막 자기의 모습은 막 희미하게. 그래서 자기한테는 너무너무 관대하고, 아, 나는 막 내가 피곤해서 이러니까 괜찮아. 막 나는 자기한테 너무 관대하고 남한테는 막 너무너무 까칠하고, 그런 사람도 주위에서 너무 많이 봤습니다. 남한테는 너무 까칠하고 자기는 너무 막 관대한 거예요. 자기는 너무 괜찮은. 그런 거 볼 때 정말 너무 짜증나고 그런 사람하고는 같이 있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우리가 반대로 돼야 돼요. 나에게는 철두철미하게, 그 다음에 남은 정말 관대하게 배려도 하고 용서도 하고 이해도 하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남에게도 참 좋은 호평을 받을 수 있고 또 나 자신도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만일에 우리나라를 지키던 그런 병사나 아니면 그런 좋은 분들이 내 자신만 살피면 남을 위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서 정말 나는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는 성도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나는 디딤돌이 되어야 된다. 그죠? 하나님을 위해서 디딤돌. 우리가 먼저 믿고 직분이 있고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로서 우리는 디딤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막 앞으로 많은 이제 봄에 많이 씨를 뿌려가지고 이제 전도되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옵니다. 어느 학교에나, 그죠? 그럴 때 그 사람들에게 그 치적거리는 걸림돌이 아니고 조그만 거 하나라도 디딤돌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디딤돌이 되어줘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말 원대한 계획을 가지고 꿈을 꾸고 그 다음에 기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굉장히 큰 기대를 제가 가지고 있어요. <laughs> 소망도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음에 제가 소망하고 기도하고 기도 노트도 적고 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꼭 해주실 거라고 믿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또 되었을 때 제가 또 좋은 간증을 나눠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가면서 감사하는 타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렸던 우리나라의 고마운 분들, 선진들의 그런 모습에서 나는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하나님 나라에 위해서 디딤돌이 되자 라고 한 생각해 봤습니다. 다 같은 돌입니다. 그죠? 어느 장소에 있나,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디딤돌이 될 수도 있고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은 삼행시요. 성도라는 삼행시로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성도 20쪽에요. 김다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무리 성도입니다. 그죠? 20쪽에 김다순, 김, 김이 모락모락 나는 왕만두 한 접시. 다 같이 모여 앉아 즐겁게 나눕니다. 오늘은 우리 순 모임입니다. 순원들이 있어 행복하지요. 맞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 또 구역 예배하는 목장이나 순 뭐 이런 구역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조그만한 거 왕만두 한 접시라도 놓고, 그죠? 정말 다 같이 말씀도 나누고 대화도 나누고 또 즐겁게 나누는 우리 순 모임입니다. <laughs> 순원들이 있어서 참 행복하잖아요. 김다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왕만두 한 접시 다 같이 모여 앉아 즐겁게 나눕니다. 오늘은 우리 순 모임입니다. 순원들이 있어 행복하지요. 다음은요, 128쪽에 김경자. 김치찌개는 찌개의 대명사이고요. 경건함은 성도의 첫째 가는 덕목입니다. 자, 자숙하여 경건에 합당한 자로 성장합시다. 맞습니다. 그죠? 김치찌개는 찌개 하면 김치찌개 아닙니까? 그죠? 막 돼지고기 막 비계 있는 거 팍팍팍 쓸어 넣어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성도의 첫째 가는 덕목은요, 경건, 구별, 경건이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경건한 자로 우리가 살려면요, 정말 자숙해야 됩니다. 스스로, 그죠? 심사숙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김경자, 김경자, 김치찌개는 찌개의 대명사이고요. 경건함은 성도의 첫째 가는 덕목이지요. 자숙하여 경건에 합당한 자로 성장합시다. 아멘. 다음은요, 178쪽에 박지숙, 박지숙, 박수 소리는 격려하는 마음의 표현이고요. 지적하고 들춰내는 것은 사랑 없는 마음의 표현이지요. 숙이고 있는 성도 박수 쳐서 격려해봐요. 우리가 막 박수하는 거 잘했다 응원하는 격려하는 소리다. 마음의 표현이다. 그죠? 그리고 막 지적하고 막 들춰내고 하는 거는요, 사랑 없는 마음의 표현이래요. 그래서 정말 푹 숙이고 아무것도 실패와 실망을 다 하고 힘없어 숙이고 있는 성도, 우리가 박수 쳐서 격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박지숙, 박수 소리는 격려하는 마음의 표현이고요. 지적하고 들춰내는 것은 사랑 없는 마음의 표현이지요. 숙이고 있는 성도 박수 쳐서 격려해봐요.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호국 보훈의 달을 다 보내면서 감사하는 우리를 위해, 타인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버린 그런 분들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디딤돌인가 걸림돌인가 어디에 있는가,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서 디딤돌과 걸림돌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령님의 주도로 나의 내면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마지막 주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디딤돌, 걸림돌, 디딤돌, 걸림돌 마음속으로 되뇌이면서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